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스 가든입니다. 네, 가을 햇볕이 정말 따갑잖아요. 그래서 가을 햇볕 정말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 엘크혼철화금이 정말 너무 멋있게 잘 성장하고 있어요. 네, 제가 이렇게 코너별로 <laughs> 제 친구나 제 기억 속에 있는 이름을 소환해 가지고, 네, 이렇게 이름 붙여 가지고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쪽 편에 영심이네 다육에서 네, 한번 보셨고요. 오늘은 제 2탄입니다. 0, 1 이렇게 갑니다. 0, 1, 2, 3 이렇게 갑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제 친구 일화네 식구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네, 엘콘철화 정말 너무 멋있고요. 갈수록 금과 녹을 아주 이렇게 공격적으로 대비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있으면 기분 좋은, 예, 다육이 작품이에요. 완전히 이 정도 되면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요? 네. 포스가 정말 칼을 들고 근처에 얼씬도 못합니다. <laughs> 네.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네, 이 아이도 금이 너무 시원스럽게 들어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는 여러분 다 이해하시죠? 네, 댓글로 그냥 함께 써주시면 됩니다. 네, 내일이면 또 기억납니다. 내일 아니고 이 카메라를 다 끄면 기억이 납니다. 요 아이에게서 네, 태어난 아이가 요 아이고요. 한 5아이 됐었는데 이번 여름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지금, 예, 모습을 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여기 누다금 군생을 보실게요. 아이고, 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누다도 정말 이렇게 풍성하게 묵으면 진짜 노란 빛을 내면서 아주 젤리 형태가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진짜 너무 예쁜데 누다금은 크는 과정에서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요렇게 큰 엄마 입장에서 요렇게 짜글짜글하게 작게 또 요렇게 와주니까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네, 요거는 마리아 철화고요. 마리아 철화가 요렇게 있는데 제가 요렇게 잘 살펴보고 있어요. 이 아이가 조금 조금 모양을 신선한 모양을 내줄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옥류금이 있습니다. 옥류금. 요렇게 생긴 색감이 왜 요렇게 됐냐 하면은 햇볕과 수분이 자기 체력에 조금 버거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왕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됩니다. 네, 요렇게 되었다가 또 이렇게 마르잖아요. 조금 성장해 가지고 묵으면 또 요렇게 살구색으로, 요렇게 살구색으로, 지금 모양 이렇지만 요 살구색으로 전체가 아주 동그란 공을 이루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옥류금 여러분, 요 아이 한번 품어보시고 아마 집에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아이는 이 안에 이렇게 물관부, 체관부가 요렇게 실핏줄처럼 잎맥이 보여요. 그래서 아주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네, 이 옆에는 레드비치입니다. 레드비치가 아주 뿌리도 없을 때 저에게 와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활짝 하고 또 좀 몇 아이 활짝 안 되고 간 아이도 있어요. 네, 나이는 똑같지만 이 아이는 보세요. 너무너무 실하게 잘 정착했지요. 네, 요 아이도 잘 정착했습니다. 정말 빨갛게만 요렇게 몸집을 하고 있는 애들은 너무 안쓰러운 생각이 들 정도예요. 요런 아이들은 지금 물 먹어서 이 초록빛 엽록소를 가지고 이제 왕성하게 성장을 해주고 이제 해줄 것을 기대할 수 있어요. 네, 요거는 메비나 금이에요. 충실한 크기가 되었다 싶어서 분지를 했는데 요렇게 여름에, 정말 여름을 앞두고는 분지를 하려면은 한 2월, 3월에 이렇게 분지하거나 어떤 삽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작은 체구로 여름을 나는 것을 보면 너무 안쓰러워요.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통실통실하고 끝에만 이렇게 빨간 손톱을 예쁘게 장식하고 있어요. 통통하고 이 뒤에는 피멍도 들었고요. 요 아이도 제가 잘 살펴보고 있는 중이에요. 네, 여기 잎장에 가늘가늘하게 지금 잎장이 살짝 금기를 머금고 있고요. 이 아이는 얼굴 자체가 꼭 옆 위에서 딱 보면은 복륜으로 싹 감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요. 네.
아이고 예뻐라. 네, 이거 너무 금이 잘 들어와서 진짜 예쁘죠? 네, 제가 대부분 다 있는데 얘는 없다 싶어가지고 얘를 하나 품었는데 엄청 어릴 때 품었는데, 예, 그래도 요렇게 자라면서 진짜 사랑스러워요. 어떤 부분 사랑스럽냐 하면 녹과 금이 이렇게 싹 이렇게 아주 이렇게 환상적으로 어우러진 것도 예쁘고요. 이 끄트머리에 금 끄트머리에 이렇게 핑크빛으로 살짝 물들어주는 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귀엽고, 네, 동실동실 자라 올라오면 또 이 귀여움을 벗을 때쯤 되면은 아주 또 포스가 장난 아니잖아요. 네, 요거는 제가 이름을 다시 확인해야 돼요. 일본 미인이 요건데요. 일본 미인 요거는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잎장 하나가 마치 무슨 부채같이 크고 아주 튼튼합니다. 어, 시, 심을 때 요렇게 심었는데 요렇게 이제 수형이 요렇게 잡아져 가지고 조금 다시 심어야 되는, 예, 그런 숙제가 있는데요. 가을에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할 때도 됐으니까 심을 건데, 요 아이가 너무 예쁘니까 이 아이의 이 핑크 라인은요 여름에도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계절 이렇게 예쁜 모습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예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아이에게서 요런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았을까. 예, 종자 개량이 되어서 수정을 그렇게 해가지고, 예, 번식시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요 모습 말고요. 요 모습 또 자꾸 앙증맞잖아요. 마치 나무 형식으로 된 그런 어떤 비슷한 계열도 있어요. 지금 야외 노숙장에 있는데 그 아이도 나중에 한번 비교해 봐 드릴게요. 네, 예쁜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의 특징은 잎장이 각이 탁탁 진 것 같죠? 요 딱 보시면 마치 다이아몬드 커팅해 놓은 것 같죠? 네. 아유, 요런 아이들 진짜 얼굴 진짜 빠져듭니다. 그죠? 네, 파랑새가 성장기에는 하늘색을 주로 많이 내다가, 네, 이렇게 묵어서 딱 이제는 딱 성숙한 개체가 되면 이렇게 붉은 톤으로 마치 투명한 한 송이의 꽃 같죠. 네, 너무 예쁘잖아요. 네, 아, 진짜 화가들이 그림을 참 잘 그리지만 정말 이렇게 진짜 이런 아이들은 진짜 창조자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 네, 요 아이는 철화인데요. 제가 이번 여름에 철화가 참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 아이는 고맙게 뿌리에서 이제 활력을 찾아서 물도 빵빵하게 머금을 수 있게끔 됐어요. 근데 같은 몸이어도 이쪽 부분은 조금 염려가 돼요. 예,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지금 싶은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뿌리도 막 내고 있고 이래가지고요. 지금 제가 상당히 관심을 두고 지켜보고 있는 아이예요. 정말 풍성하게 요렇게만 딱 전체가 되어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죠? 근데 또 조금 걱정되는 아이가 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지금 조금 걱정돼요. 네, 물도 그렇게 많이 빨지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를 나중에 저면 관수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 오늘 영상을 다 마치고 나서는 반드시 저면 관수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선로즈고요. 선로즈를 이 뒤에 요렇게 배치해 봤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불꽃 염좌예요. 염좌인데 잎이 아주 작고 예쁘죠. 요 아이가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네, 여름에 강한 햇볕 때문에 안 좋았는데 제가 이 대 밑에다가 한참 동안 보관했더니 이렇게 새 잎을 내고 그래도 짱짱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네, 호야고요. 호야 정말 너무 부티납니다. 진짜 너무 럭셔리하지 않습니까? 저는 호야가 너무 좋아요. 호야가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요. 왁스 플랜트. 예. 요 아이는 지금 요 위에 마감토를 조금 덜 얹어줘서 그런지 조금 증발이 심했던 것 같죠? 너무너무 실합니다. 아유, 마치 곰마리아를 닮았죠? 네, 요 아이도 지금 예쁘고요. 네, 오렌지 몰로가 있습니다. 아이고, 피앙새 색깔이 너무 환상적이죠? 네, 이 아이는 누굴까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통통하지요. 네, 여름 동안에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아메치스 너무 사랑스럽게 고맙게 제가 아메치스 이번 여름에 많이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작은 화분에 한 아이를 심어두는 것보다 크다한 화분에 여러 개체를 심어두는 것이 훨씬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안에서 뿌리를 뻗칠 어떤 공간이 뿌리끼리는 크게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죠. 그리고 햇볕이 이렇게 그 화분을 데우는 그 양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합식을 해놓은 아이들이 오히려 더 잘 견뎠고요.
얘는 한 몸이지만요. 그리고 혼자 작은 분에 있는 아이들은 진짜 특별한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환엽으로 너무 예쁜데 조금 더 통실해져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잎장이 너무 말라가지고요. 제가 저면 관수를 했었답니다. 요 아이는 레드탑이에요. 레드탑이 이제 레드탑도 있고 탑레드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레드탑이고요. 요거는 로우 금이에요. 네, 로우 금도 사실 초여름에 조금 간 아이들도 있어요. 예, 얘는 베이션이고요. 이것도 라인이 너무 예쁜 아이예요. 창이고요. 아이고 예뻐라. 진짜 너무 예쁩니다. 환상적이에요. 아이고 예뻐라. 사랑스러워라. 화분이 되게 커요. 요건 라울입니다. 제가 라울을 보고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 라울은 그래도 잘 견뎠어요. 예, 잘 견뎠는데 저렇게 작은 화분에 요쪽 편에 보면은 이렇게 화분에서는 완전히 좀 힘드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계절이 오니까 끄트머리 빨갛게, 네, 점 딱 찍고, 자, 이제 내 때가 왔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 같지요. 아유, 창은 언제 봐도 좋습니다. 창은 언제 봐도 좋습니다. 요즘 날마다 환율이 어떻다, 이자율이 어떻다, 전쟁이 어떻다, 핵무기가 어떻다 하는데 살고 죽는 것이 우리 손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토끼선인장인데요. 토끼선인장이 요렇게 가야 토분 위에 딱 얹어줘도 너무 예쁘죠. 너무 멋있고 또 여러 개를 무심히 꽂아둔 듯 해도 또 그 안에서 어떤 규칙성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요런 색깔의 꽃이 나중에 피잖아요. 너무 예뻐요. 그 꽃이 핀 자리에서 또 요런 어린 아이들이 요렇게 똑똑 떨어지면 그거 딱 꼽아 놓으면, 네, 또 하나의 개체가 되는 것입니다. 요거는 유럽 석연화인데요. 유럽 석연화인데 요거 끝물만 겨울이 되면 여기 끝에 이렇게 핑크물이 싹 들면서 정말 예뻐요. 그리고 아이고 요거 이쁘죠? 마커스 색깔 지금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마커스 조금 더 색깔이 든 아이는 요 아이고요. 네, 여기에 집시가 두 개 있네요. 집시 합식해가지고 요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는 되게 묵었어요. 목대를 보시면 딱 차이가 나지요. 요 아이도 묵기는 묵었는데 화분이 좀 크다가 보니까, 화분이 좀 크니까 좀 성장하려는 어떤 그런 기운이 좀 더 많이 보입니다. 프리티입니다. 프리티가 이 네 아이만 얼굴이 삐죽이 나왔을 때는 상당히 <laughs> 이상하더니, 네, 중간에 자구들이 또 막 열심히 자라와 주니까 풍성한 한 대가족이 되었네요. 네, 요거는 라테일입니다. 라테일. 라테일의 어떤 매력은 짱짱한 잎과 또 규칙적인 잎장의 배열 순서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뻤어요. 예, 예쁜 아이들이 정말 많았어요. 네, 오늘 일화네 다육, 일화네 가족들 이렇게 이름 붙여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하나하나 정리해서 깔끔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찾아갈게요. 네, 마더스가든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응원 바랄게요. 감사합니다.